국민이 뽑은 관리인에 불과한 고작 오 년짜리 정권이 겁도 없이 최소 삼십 년 이상 방류한다는 후쿠시마 오염수를 염려하는 국민들을 가리켜 싸워야 하는, 싸워야 하는 세력이라며 겁박하고, 윤석열 씨가 한 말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한 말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김진표 국회의장님과 김영주 부의장님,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무총리와 국무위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최강욱입니다. 무정부 상태, 각자 도생의 시대, 국민의 절규입니다. 각종 사고가 이어져도 책임지는 정부의 모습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미국 대통령이 선물해서 대한민국 대통령 집무실의 책상에 두었다던 모든 책임은 나에게, 나에게 있다는 트루먼 팻말의 다짐은 그저 소품으로만 존재하고 있습니다. 재난의 컨트롤타워, 안전의 컨트롤타워는 대통령이 맞습니까? 아니면 전 대통령이나 현장 공무원인 겁니까? 대통령이나 장관처럼 높은 사람은 사과할 필요도 책임질 필요도 없고 그저 현장 실무자에게만 책임을 돌리려는 무책임과 무반성, 무사과를 통한 국민 무시가 반복되고 있습니다. 청와대에 있더라도 산불이 나면 헬기라도 타고 와야죠 라고 말했던 후보가 막상 대통령이 되더니 물난리가 나도 그 장면을 보면서 태연히 퇴근하고, 집중호우 예보가 있어도 당장 서울로 대통령이 간다 해도 상황을 바꿀 수 없다며 예정에 없던 해외 출장을 떠납니다. 그러니 여당 출신 도지사마저 침수된 오송 지하차도의 참사 앞에 그 언행을 외우듯이 따라했습니다. 급기야 수해복구 현장에서 윗사람들의 무리한 지시로 안타깝게 숨져간 해병대 채상병 사건에서도 대통령이 나서서 사단장 책임을 물으면 안 된다며 국방장관을 질타했다는 보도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실제 전쟁이 나면 과연 대한민국 군대를 믿을 수 있겠느냐고 참모들에게 털어놨다던 진상의 맥락, 진심의 맥락은 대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 것입니까? 장병의 생명과 안전은 안중에 없고 그저 전쟁 불사만이 군통수권자의 의식을 지배하는 것입니까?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야 하는 헌법적 책무를 지키지 못하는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까? 위기 상황에서 정부의 존재 의의가 있는 것인데 이 정부는 정부가 존재할 이유를 증명하지 못했다고 비판했던 당사자가 이제 대통령이 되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도대체 무엇을 위해 집권한 것입니까? 국민은 이렇게 무시당하고 국격은 한없이 추락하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하고 인터뷰하면서 백 년 전 역사로 인해 일본이 사과하기 위해 무릎을 꿇어야 한다는 인식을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하더니 방송에 출연해서는 국가 간의 도청이 금지돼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고 답해서 친구가 친구를 감시하냐고 물었던 앵커의 말문이 막히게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일본 오염수 방, 방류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 언급이 없습니다. 이런 발상이 대통령이 국무위원들에게 말하는 일류 국가로 만들기 위한 change thinking에 해당하는 것입니까? 윤석열 정부는 역사의 수레바퀴를 거꾸로 돌리고만 있습니다. 민주주의가 역행하고 법치주의가 무너지며 민생경제가 추락하고 외교안보는 냉전시대로 회귀하더니 급기야 역사마저 퇴행시키려 하고 있습니다. 국민이 뽑은 관리인에 불과한 고작 오 년짜리 정권이 겁도 없이 최소 삼십 년 이상 방류한다는 후쿠시마 오염수를 염려하는 국민들을 가리켜 싸워야 하는, 싸워야 하는 세력이라며 겁박하고, 윤석열 씨가 한 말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한 말입니다. 홍범도 장군을 비롯한 자랑스러운 순국선의 독립운동 역사마저 왜곡하고 지우려는 반민족적인 행위마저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메카시즘을 떠올리게 하는 권위주의 군사독재 시대와 냉전 시대로의 퇴행도 모자라 이제 일제강점기로까지 퇴행하는 것이 아닌지 걱정입니다. 대체 경제는 어떻게 할 생각입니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고금리 정책을 쓰고 있는 마당에 생긴 문제들이기 때문에 이거를 근본적으로 어떻게 대처할 방도가 없다고 당당히 말하던 출근길의 생각이 이어지기 때문에 이렇게 모든 경제 지표가 악화되며 곳곳에서 구멍이 나도 손 놓고 있는 것입니까? 힘든 국민들을 어떻게든 갈라놓으려는 시도는 뭐 때문에 언제까지 멈추지 않을 생각입니까? 이권 카르텔을 혁파하겠다며 헌법의 정신을 무시한 채 노조 카르텔, 사교육 카르텔, 알앤디 카르텔, 건설 카르텔 등 수많은 싸움과 분열을 만들어내고도 대장동 오십억 클럽의 주역인 검찰, 법조, 언론 카르텔에는 침묵합니다. 내 장모가 누구한테 십 원 한 장 피해준 적이 없다더니 장모가 구속되고 처남이 기소되고도 사과 한마디 없습니다. 이 정부 들어 가장 강력한 힘을 발휘한다고 많은 이들이 지적하는 또 하나의 카르텔, 처가 카르텔에 대하여는 왜 이런 방구도 없는 것입니까? 이렇듯 처참하게 퇴행하는 역사와 정의, 그리고 민주주의와 법치주의에 대한 정부의 견해를 묻고자 합니다. 명확히 헌법주의자인 대통령께서는 이거 정확히 알고 계십니다. 공, 국무위원은 정무직 공무원입니다. 거기다 대고 정무직 정치인, 정치인이라고 하시면서 싸우라고 하시면 그게 일방적인 정치적 주장을, 주장을 편들어서 갈등에, 갈등을 촉발시키고 물러서지 마라, 이런 말씀으로 들리지 않겠습니까? 일본은 보편적 가치를 고유, 공유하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하는 파트너라고 말씀하신 분이 야당은 맞서 싸워야 할 세력이다, 이렇게 국무위원한테 정무직 정치인이라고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설득을 열심히 하라는 그런 의도라고 저는 이해합니다.
정무직 정치인이 열심히 하는 건가요?
열심히 설득을 해야죠.
정치인과 공무원의 차이, 정치적 중립의 차이, 이거를 염두에 두시라는 말씀입니다. 잘 아시면서 왜 그러십니까? 정용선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엠비정부 댓글 조작 사건에 가담을 했는데 갑자기 상고를 취하더니 이 개월 만에 사면을 받고 출마한다고 합니다. 이게 정상입니까? 공정한 사면권 행사라고 생각하십니까?
글쎄, 원하신다면 한동훈 장관으로 하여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떠밀지 마시고요. 국정을 통할하시는 분이 견해가 있으셔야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윤석열 정부는 대한민국의 역사를 퇴행시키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는 정치와 국민이 없기 때문입니다. 무조건 상대를 제압하려는 독선이 정치를 밀어내고 국민을 위한 정치가 아닌 권력 중심의 독주만이 남았습니다. 야당의 법안이라면 국회의장의 협의 요청에도 반대로만 일관하고 법안이 통과되면 거부권 행사로 국회 입법을 무력화시킵니다.
여당은 이미 대통령실의 앵무새와 거수기로 전락한 지 오래됐습니다. 여소야대 국민을, 국면을 핑계삼아 이미 통과된 법률은 시행령 통치로 우회하려고 합니다. 법무부 장관은 헌법재판소의 결정에도 대법원의 판결에도 불복하며 헌법정신을 훼손합니다. 법기술자 출신 대통령과 장관이 어떻게 법치주의를 오용하고 삼권 분립을 유린하고 있는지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대통령은 국민과 소통하지 않습니다. 국가의 중대한 정책 결정에 대해 국민에게 이런 방구의 설명도 없이 거꾸로 달리기만 할 뿐입니다. 보수 언론조차 윤석열 정부의 국정 운영은 설명, 공감, 사과, 책임이 없는 사무 스타일이라고 일괄, 일갈하는 것도 무리는 아닙니다. 지지율이 일 퍼센트까지 떨어지더라도 할 건 하겠다는 대통령의 발언은 거꾸로 말하면 주권자인 국민과 맞서 싸우는 것도 서슴지 않겠다는 다짐입니다. 대통령은 정부의 요직을 검찰 출신으로 채웠습니다. 수사 실무자부터 대통령까지 검찰 수직 계열을 완성시킨 정부는 야단 탄압 일변도로 국정에 임하고 있습니다. 법무부 장관이 국회에 출석해 매우 정파적인 표현을 남발하며 피의 사실을 공표하는 일은 윤석열 정부에서 일상적인 풍경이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대한민국은 수사도, 인사도, 금융도, 보훈도 모두 검찰 출신이 실행하는 구조입니다. 인사난맥은 해결될 가망이 없습니다. 그동안 검찰공화국이라는 단어가 무소불위 검찰 권력을 비판하는 수사적 표현이었다면 윤석열 정부 일 년은 이를 훨씬 능가하는 진정한 의미의 검찰 왕국이 도래했다는 것을 실감하게 합니다. 그리고 윤석열 정부 검찰공화국에서 저출생 고령화, 기후위기, 혁신경제와 국토균형 발전, 한반도 평화 등 우리 사회 공론의 장은 멈춰버렸습니다. 그러나 역사는 더디다, 그러나 진보한다는 말을 기억합니다. 역사에는 언제나 반동이 존재합니다만 역사는 반드시 반동을 거스르고 앞으로 나아간다는 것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뼛속까지 검찰주의자라는 대통령은 최후의 검찰주의자로 기록되고 검찰 정치를 자행하는 검사 독재 정권은 역사 속으로 사라지며 검찰주의와 검찰 정치의 종식을 우리 역사에서 영원히 지우고 앞당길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